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구 장부터 십 장 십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민수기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십 쪽 민수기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민수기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시작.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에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은 민수기 구 장부터 십 장 십 절까지의 말씀으로 교재에 있는 제목으로 출발을 위한 최종 준비, 출발을 위한 최종 준비라는 제목 하에 하나님의 말씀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재에 나와 있는 포인트, 백십사 쪽에 나와 있는 포인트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출애굽한 지 일 년이 지난 날 이스라엘 백성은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고 출발을 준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본문이 왜 민수기 십 장 십 절에서 끊어지는지 이제 아셔야 되겠죠. 아, 왜 십 장 십 절에서 왜 중간에서 오늘 본문이, 어, 이제 오, 오늘 하루 읽어야 될 본문이 끊, 끊어지는지, 어, 민수기 쌍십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십 장 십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머물렀다가 십일 절에 예, 드디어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새롭게 준비되어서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로운 시작을 위해 새로운 출발을 위한 이제 마지막 최종 준비 과정을 오늘, 어, 이 책의 제목대로 최종 준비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모세가 뭔가 달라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 그것들을 이제 과거의 시간들을 이제 여기 땡겨가지고 여기 자리에다가 배치를 함으로써 이스라엘 지휘관들의 솔선수범과 또 헌신, 그리고 레위인들과 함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또 헌신하는 그 모습들을 함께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 장부터 출발하기 직전까지 또 역시 또 그 시제가 보면 원래 민수기 일 장 일 절이 이월 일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과거에 있는 이제 사건들을 앞으로 땡겨와서 또 마지막 뭐가 중요한지, 이백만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광야 출발 직전에 반드시 기억할 것이 무엇인지 또 점검하고 체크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이들이 다 광야 행진 내내 지켜야 할, 기억해야 할 상황이, 사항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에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세 가지로 나눠볼 텐데 우리에게도 아마 동일하게 적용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항상 멈춰 있지 않습니다. 아, 뭐 정, 정지해 있다가도 우리 인생은 반드시 이동해야 될 때가 있고, 또 반드시 이동해야 될 광야가 있고, 또 통과해야 할 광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뭔가를 통과해야 될 때, 그 광야를 또 어, 지나가야 할 때 우리는 어떻게 가장 먼저 무엇을 기억하면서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면서 가야 되는가, 오늘 세 가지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당연한 거고, 뭐 목사님 이거 다 아는 거죠. 다 아니까 다 잊어버려요. 정말 이걸 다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오늘 민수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월 이십일 날 출발하게 되었는가를 간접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이제 출발할 날짜가 왜 이월 이십일이었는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서 머문 후에 하나님께서 그 출발 시점을 잡으실 때 꼭 염두에 두셨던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있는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을 꼭 지키고 출발해야 되겠다는 것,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 년 전의 유월절, 그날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사십삼 년의 속박 속에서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날이잖아요. 그리고 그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죄로부터 해방되는 날이요, 구원의 날이요, 감격의 날이요, 또한 자유의 날이요, 민족이 구원받은 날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출발에 앞서서 그 어떤 것보다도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그 감격, 그때 그 감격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예, 바로 유월절을 지키게 하신 겁니다. 이유는 바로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였죠. 일 년 전과는 다른 분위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번째 유월절을 맞이하면서 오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예, 정말로 이 유월절을 제대로 지키면서 이제 아, 그 일 년 전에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이 백성을 구원하신 그 감격이 또 오늘 이제 여기에 또 고스란히 이어지면서 이제 하나님을 기억하게 된 거죠. 그런데 그때 일부 사람들이, 몇 명의 사람들이 시체로 말미암아서 부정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부정한 자들이 유월절에 참석하면 안 되겠다 이제 그랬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와서 건의를 합니다. 저기 어, 그들이 그런 거예요. 어, 우리도 하나님의 구원에서 소외되고 싶지 않, 않습니다. 우리가 안 드리고 싶었던 게 아니라 갑자기 장례가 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시체를 만지게 됐는데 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유월절에 참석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건 너무 억울하다. 이게 건의를 했더니 모세가 뭐라 그래요? 어, 기도하죠. 참 모세가 이런 게 참 대단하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어, 자기가 알지 못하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그는 바로 엎드려요. 엎드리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묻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주신 명령에 따라 보니까 십 절에 너희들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됐든지 혹 저 멀리 어디를 가서 유월절에 참가 여행 중에 있었을지라도 어, 뭐 유월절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가 아니라 반드시 유월절은 지켜야 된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이제 이렇게 한 거죠. 아, 이날을 통해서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유월절을 지켜야 되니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다시 약식으로 유월절을 지키도록 할 테니까 그때 모두가 다 나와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어떻게 하라고요? 유월절을 지켜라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월 십사일에서 한 달 뒤로 밀리니까 몇 월 며칠이 되는 거예요? 이월 십사일이 되죠. 그래서 이월 이십일 날에 이제 출발하게 된 겁니다. 한 달이 늦춰진 거죠. 자, 뿐만 아니라 혹 타국인이라 할지라도 이 유월절을 지키고자 한다면 유월절의 율례대로 할례를 받고 나서 다 지켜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유월절, 그 일 년 전의 기억들을 소환시키고, 또 보세요. 일월 십사일이면 아까 민수기 일 장 일 절이 몇 월 며칠이라 그랬어요? 이월 일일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과거의 일이란 말이에요. 그 과거의 사건을 또 여기다 갖다 놓으면서, 예, 왜 하나님은, 예, 모두에게, 그러니까 부정하게 사, 사정이 있어서 지키지 못한 사람들까지도 한 달 동안 그 출발을 늦추시면서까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유월절을 다 지키도록 하셨는가? 그 이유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옛날과 달리 준비됐고 또 새롭게 뭔가 갖추어졌을지라도 이스라엘의 구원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가 저 가, 가나안 땅까지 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광야를 통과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준비되었기 때문도 아니요, 우리의 능력 때문도 아니요, 우리가 열심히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일 년 전에 아무런 준비가 없을 그때에도 오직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지 않느냐. 하나님이 하셨지 않느냐. 구원은 누구에게 있다? 여호와께 있다. 자, 뿐만 아니라 그렇다면, 그렇다면 일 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은 반드시 이제 새롭게 출발한 우리의 발걸음을 지키셔서 어떻게 하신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이 광야에서, 새롭게 만난 광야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를 어디에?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온 백성이 한 번의 유월절도 아니고 두 번의 이 차 유월절이라 그래요. 이것을 두 번의 유월절까지 또 한 달을 미루면서까지 지키게, 모든 백성들이, 이백만의 모든 백성들이 다 지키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이 확신과 믿음을 갖기 위해서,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였죠. 왜냐하면 잘 될 것 같지 광야에 나가면 반드시 힘들고 또 어렵고 또 낙심되고 포기하고 싶은 상황이 반드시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때 뭘 기억하라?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 이것만은 잊어라, 잊지 말아라. 잊지 말아라.
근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조금 이따 가면 내일 모레 보면 벌써 벌써 잊어버려요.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면 되죠. 예, 이것만 잊지 않으면 되는데, 문제는 광야만 나가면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그 하나님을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성전에서 예배할 때는 그냥 하나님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고 모든 것이 다 믿어져요. 근데 이 성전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는 순간 우리가 기억했던 그 하나님은 벌써 어디 가버리고 그냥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만 바라보면서 그냥 벌써 낙심하고 막 슬퍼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이게 우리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 아, 항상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기억이 다 하는 날까지 다른 모든 것은 다 잊어버릴지라도 누구만은? 오직 주님만은. 이제 장래 마지막 이제 임종이 임박한 분들에게 가서 제가 마음속으로 항상 기도하며 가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 모든 기억은 다 잊어버릴지라도, 뭐 치매가 걸려서 다 잊어버릴지라도 뭔만은? 오직 주님만은. 마지막 기억 남는 하나의 기억이 누가 되게? 주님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는 하나님이 행군의 총지휘관이시다. 이것만은 기억하라. 하나님이 총지휘관이시다. 여러분, 모세는 이제 다시 한번 출애굽기 사십 장에 있었던 성막이 봉헌되었을 때 이야기를 또 다시 언급합니다. 일월 일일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성막을 그 세운 날에 구름이 불, 불 모양을 가지고 성막 위에 서 있었던 것을 다시 언급하게 되지요. 아, 그래서 광야를 향해 나갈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기억할 또 하나의 사실들을 그들에게 출발 직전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뭐냐? 하나님이 이 행군의 총지휘관이다. 하나님이 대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휘관이다. 하나님이 지휘관이라는 말은 그 하나님의 명령에 어떻게 해야 된다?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된다. 여러분, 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읽어보시면 바로 그 구름 기둥을, 십칠 절에 그 구름 기둥을 십팔 절에 무엇을 바꾸어서 기록하냐면 뭐라 그래요? 여호와의 명령으로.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뭐다? 하나님의 명령이다. 여호와의 명령이 보면 계속 한 일곱 여덟 번 반복되잖아요. 여호와의 명령, 여호와의 명령. 보세요. 뭐예요? 철저하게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 말이에요. 왜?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말씀은 우리가 좋고 유익한 게 아니라 뭐예요? 그 이전에 하나님의 뭐다고? 명령이다. 명령이다. 명령은요, 예, 조건이 필요 없어요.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자, 구름 기둥, 불 기둥을 항상 너희의 시선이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어떻게 하라? 놓치지 말아라. 그게 뭐다? 여호와의 명령이다. 하나님의 명령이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철저하게 순종해야 되는가? 얼마만큼 해야 되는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이제 모세는 예를 들어서 설명하죠. 행진하다가 구름이 저녁에, 저녁쯤 돼서 딱 멈췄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구름이 멈췄어요. 그러면 이제 딱 법궤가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동쪽에 있는 지파들이 딱 장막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게르 이제 므라리 자손들이 쫙 성막으로 올릴 때 그 다음 족속들이 와서 또 장막을 치고 쫙 해요. 그러면 저녁에 딱 멈췄으면 아침 정도 되면 이제 겨우 이제 장막 다 치고 아 이제 좀 쉴까 딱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구름이 딱 뜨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설명하잖아요. 다시 또 짐 싸야 돼요. 저녁 내내 이제 정착하려고 애썼는데 아침 딱 되니까 바로 구름이 떠. 그럼 어떤 짐 싸라. 왜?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또 하루 동안 머물러 있었어요. 그런데도 또 구름이 다시 뜨면 어떻게 해요? 또 짐 싸야 된다는 거예요. 하루가 아니라 이틀이든 또 한 달이든 일 년 동안 구름이 올라가지 않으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이 기다림이 얼마나 그냥 미치게 만드는지. 그런데 구름이 안 뜨면 어떻게 해요? 천에 뭐가 있어도 이동하면 안 돼요. 여러분, 실제 이백만 명이 어, 한 번 멈추고 한 번 다시 출발하는 게 이게 뭐 쉬운 일입니까? 장막만 쳐도 몇 개일까요? 이백만 명인데 한 가족, 한두 가족이 텐트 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저녁에 도착해서 거의 아침 될 쯤에 풀었는데 나가라면 나가야 되는 거고, 또한 어떤, 어떨 때는 아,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장소에 멈추게 하셨어요. 와, 여기는 물도 가깝고, 아, 이거 저기 그늘도 있고, 정말 여기서는 한 며칠 정도 좀 쉬어갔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날 하나님이 구름이 쫙 뜨면 어떻게 해? 바로 출발해야 돼요. 또 어떤 장소는요, 어, 이런 곳에 아, 정말 못 있겠어. 하루 빨리 좀 출발했으면 좋겠어. 어, 냄새도 나고 막, 막 저, 저기 막 짐승 울음소리도 들리고, 아, 여기는 빨리 좀 떴으면 좋겠는데 일 년 동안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예를 들어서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반드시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보아라. 이 말은 하나님의 명령. 광야의 생존법은 다른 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면 멈추면 돼요. 그냥 어떻게 보면 가장 쉽죠. 그런데 그 쉬운 걸 다 포기하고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생각을 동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어떤 경우에도 구름이 안 뜨면 안 가면 되는 것이고 구름이 뜨면 즉각적으로 짐 싸면 된다는 거죠. 이걸 명심하라. 그러면 내가 어디에 진을 쳐야 될지 내가 다 알아서 다 해주겠다 하시잖아요. 여러분, 이백만 명이 진칠 곳을 그 이, 요즘에는 드론이 있어가지고 딱 보면 야, 이 정도면 여, 지리적으로나 여러모로 딱 괜찮겠다 하지만 그, 그 당시에 뭘 보겠어요? 아무것도 몰라. 그것도 광야인데, 다 똑같이 보이는 광야인데 어디가 어떤 곳인지 아무도 몰라요. 오직 누구만이 아셔? 하나님만 아시고 하나님만이 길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예, 진리가 되셔서 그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겠다. 그래서 너희는 뭐? 여호와의 명령만 따라라. 우리의 시선이 광야에서 무엇만을? 하나님의 명령만을 바라보라는 그거, 이거 명심해라. 이거 명심해라. 제발 이거 명심해라. 광야에 나가면 딴 거 보지 마. 딴 거 보지 말고 너의 시선을 가지고 뭘 봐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봐라. 이게 하나님 마지막 기억하라고 하신 거예요. 아, 어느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요즘에도 최첨단의 이 시대에도 광야에서 길을 잃었을 때 우리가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은 예, 그 광야에서 여호와의 음성이 들리면 산다는 거죠. 어떤 나침반이 필요 없어요. 진짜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면 이 시대에 아무것도 모르는 광야의 혼자 외톨이가 되어도 반드시 지키신다. 그게 시편 이십삼 편이잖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갈지라도 우리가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알아서 다 지켜주시기 때문인 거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부하는 게 뭐냐? 나팔 소리가 생명줄이다라는 거죠. 나팔 소리가 생명줄이다. 이제 이스라엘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신호법을 가르쳐 주는 건데, 여러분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마지막 하나님께서 기억할 것 첫 번째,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머리로는 뭘 항상 기억하면 돼요? 유월절에 하나님.
구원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사실 머릿속에서는 항상 그걸 잊지 말아야 되고, 또 우리의 눈은, 우리의 시선은 뭘 바라봐야 돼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바라봐야 되고, 이제 우리의 귀는 뭘 들으면 돼요? 나팔 소리를 들으면 돼요. 나팔 소리를. 네. 나팔 소리에 관한 규례가 십 장 일 절부터 이제 십 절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줄과도 같은 신호법을 말씀해 주셔요. 은나팔 둘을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그 제사장들이 은나팔 둘을 들고 불어라. 그 은나팔의 용도가 뭐냐면 크게 두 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때 사용하는 것. 그 하나님의 뜻이 뭐냐? 너희들 다 모여. 족장들 모여. 아니면 온 회중 모여 할 때 은나팔을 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뭔가를 전달하시고자 하실 때. 뿐만 아니라 모일 때하고 또 하나는, 자, 지금 출발해! 동쪽 지파 출발! 남쪽 지파 출발! 그 출발 신호가 뭐예요? 은나팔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제 구름 기둥과 불 기둥도 동일한 거죠. 은나팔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우리의 시각적으로 보는 거지만 우리의 청각까지 동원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서 움직여라, 모여라. 또 한 가지는 뭐냐? 전쟁이나 절기시에, 절기 때에 이 은나팔을 통해서 뭐라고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임재를 요청할 때 이 은나팔을 불어라는 거예요. 전쟁이 나타나요. 적이, 대적이 나타났어요. 그때 어떻게 해요? 은나팔을 크게 불러요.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기억하셔서 그 대적들을 물리치실 것이다. 또 이거 절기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은나팔을 크게 불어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 가운데 임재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은나팔은 제사장들이 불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신호체계였습니다. 특히 전쟁시에 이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대적으로부터 구원하시는 것이고, 위기 때 하나님을 호출하는 예 나팔 소리이기도 했던 거죠. 자, 대적들로부터 죽음의 위기를 구원할 수 있는 나팔 소리. 예, 광야에서 나팔 소리는 그들의 생명줄과 같은 거였어요. 그렇습니다. 이 나팔 소리를 여러분 잘 보시게 되면 이 신호체계에서는 후퇴의 나팔 소리는 없어요. 하나님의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총지휘관이 되셔서 이끄시는 광야의 행진 속에 후퇴 신호는 없어요.
정지, 정지 신호도 있다는 말도 없죠. 오로지 모이고 행진하는 소리. 그리고 보세요. 적이 나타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나팔 소리를 오히려 작게 해야죠. 왜냐하면 적한테 더 들통나니까. 그리고 모일 때는 오히려 크게 해야 되는데 거꾸로란 말이에요. 적이 나타나면 나팔 소리를 크게 불어라. 회중이 다 모일 때는 어떻게 해요? 조용히 불어라. 거꾸로예요. 하나님의 행진들에게서는 저 대적을 향해 나팔 소리를 크게 불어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적들이 이 나팔 소리를 듣고 예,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인해서 예, 모든 이들이 물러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더 당당하게 대적 앞에서 나팔 소리를 크게 불라, 크게 불라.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라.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라. 우리의 머리 생각과 우리의 눈과 우리의 청각을 통해서 뭘 보고 뭘 듣고 뭘 생각해야 되는지 마지막 출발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기억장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를 이 시대의 기억장치로 바꾼다면 뭐가, 뭐가 될까? 하나님을 기억하는 유월절은요, 이 시대의 예배의 목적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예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다시 기억하는 자리가 어느 자리냐? 예배의 자리예요. 뿐만 아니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라고 하는 여호와의 명령은 이 시대로 말하면 뭐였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나팔 소리는 뭐냐? 나팔 소리의 두 기능은 뭐냐? 우리들의 찬양, 우리의 기도가 바로 나팔 소리죠. 결국 정지 때보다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뭘 항상 기억해야 되느냐? 예배가 삶이다. 또한 말씀이 특기다. 기도가 능력이다. 찬송이 취미다. 제가 날마다 우리 앞으로 가야 할 목표 이거잖아요. 이 네 가지인 거예요. 사실은 이 하나님의 기억법, 하나님의 신호법의 이 네 가지를 이 시대로 말하면 그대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예, 반드시 광야는 고난과 역경의 땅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그 황무지가 장미꽃이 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의 길, 역경의 길이 아니라 거룩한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광야의 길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하고 복된 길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